반갑습니다. 크로노스입니다. 오늘은 어, wizard로 접속을 했고요. 자, 일단 무한자 변신을 한번 해주고 바로 raid 한번 돌아볼게요. 일단 hard mode로 가서 마을로 한번 가볼게요. 자, cash buff들 좀 준비를 해놨고요. 어, 그리고 각성 골렘을 좀, 데미지가 지금 팔천구백만이거든요. 근데 이제 buff 먹으면은 좀 더 올라가겠죠. 아데스 wand에 이제 소켓은 뚫어놨는데 아직 runic이 다 없어요. 그래가지고 runic을 좀 구하기는 해야 되는데 무기 runic이 끼가 쉽지 않더라고요. 이 runic이 지금 무기 runic이 세 개 정도 있는데 일단 요거라도 좀 넣어볼까요? 원래 오 강을 해서 넣어야 되는데 요거 어차피 나중에 이제 쓰다가 뭐 크리스마스 runic이나 뭐 다른 runic 나오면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크로노스 마스터를 높이면 높일수록 몬스터를 좀 더 빠르게 잡기 때문에 일단 있는 거 runic 다 넣어놓고, 방어력이 지금 이십오만 방인데 아마 이제 cash buff 먹으면은 max가 찍힐 것 같아요. Wizard 굉장히 멋있죠. 지금 무기방패가 현존하는 최고의 무기방패로 볼 수가 있고요. 캐릭에 비해서는 살짝 raid 속도가 느리기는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wizard는 장비 악세나 또 레벨이 되게 중요하고요. 레벨업을 하면은 이제 그러면 이제 스킬 공격력이 전부 다 반영이 돼요. 그래서 지금 Curse of Lapis가 굉장히 높은 공격력을 보이고 있는데, 자, 다음 층 가볼게요. 지금 현재 착용하고 있는 pet이 전설의 피닉스라는 pet인데 요게 이제 불사 pet이에요. 그래서 먹이를 안 줘도 되고 옵션 수치도 되게 좋죠. 그러니까 피닉스만 써도 굉장히 좋아요. 사실 요즘에는 pet이 워낙에 많이 나와가지고 여러가지 pet들이 있는데 피닉스도 굉장히 좋은 pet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wizard 같은 경우는 펜던트를, 카네이션 펜던트를 써도 되고 아니면은 주신 펜던트가 있어요. 삼주신 펜던트를 착용해도 괜찮은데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돼요. 반지는 이제 지금 화이트데이 반지인데 요거는 이제 목걸이는 카네이션 목걸이 아니면은 이제 여왕목 쓰시면 돼요. 자, 다음 층 가볼게요. 사 층 올라왔고요. cash buff를 좀 먹어볼까요? 캐릭터 강화 패키지 증폭하고 stat box 이제 증폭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마법 강화 그리고 force scroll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여기에다가 사실 태양신의 힘까지 먹을 수가 있는데 태양신의 힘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마강 스크롤 일이라고 쾌강 증폭 그 다음에 force scroll까지 데미지 일억 이천만 찍히네요. 방어력 이제 max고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사실 크로노스에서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을 웬만한 거 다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데드발키리 같은 경우는 잡기가 좀 힘들어요, wizard는. 그래서 데드발키리 하실 때는 권능의 손길을 바르면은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요. Wizard 클래스의 장점은 또 방어력 무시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죠. 무한자 스킬을 쓰면은 마공이 좀 올라가네요. 지금 보니까 무한자 스킬을 써주는 게 좋겠네요.
네, 이제 오 층 클리어했고요. 그리고 wizard는 라미아 할 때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마법진 내성이 좀 약해요, 다른 캐릭에 비해서. 그래서 마법진 뜰 때 상태 물약이나 방어를 잘 해줘야 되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드레드 페이탈로 라미아 이십오 층까지 갔다가 이제 시간, 시간 초과해가지고 못 깼었는데 장비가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죠. 이렇게 보면은 wizard도 사실 불편할 거 없어요. 격수 캐릭에 비해서 살짝 느리다 정도지 엄청 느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프라임 방어구가 있으면은 더 빠르게 잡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wizard는 현자작보다는 태극작이 더 좋아요. 태극작 하면은 공격력도 많이 올라가고 모든 능력치가 높아서 지금 현재는 그냥 현자작 되어 있는데 태극작은 사실 wizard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Wizard 가면 되게 좋고요. 퀘스트를 좀 할까요? 어, 제가 받아놨네요, 퀘스트. 마을에서 버프를 하나 받고 왔어야 되는데 까지도 나올 것 같아요, 데미지가. 육 층 클리어. 마법 부여를 몇 개 발라놨는데 완드에 그냥 아무거나 발랐는데 대상 방어력 감소가 떴어요. 근데 원래 대상 방어력 감소가 격수 캐릭한테는 되게 좋은 마법거든요. 근데 wizard한테는 별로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완드에는 대상 반감이 떴고 방패는 이제 마법 데미지 바람이, 마법 데미지 바람은 좀 약하더라고요. 안 좋은 거는 아닌데 근데 장단점이 있어요. savage는 자체적으로 함성이 있고 그래서 뭐 방어력 감소시키는 아바타가 없어도 잘 대신에 타 격수 캐릭에 비해서 잡는 속도가 좀 느려서 그렇지 뭐 전체적인 밸런스는 괜찮아요, 타이탄도. 그러니까 레이드를 해봤을 때 나이트나 어쌔신이 엄청 빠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나이트나 어쌔신을 좀 소, 선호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이제 타이탄이죠. 그러니까 wizard를 제일 많이 안 하기는 해요. 왜냐면은 굉장히 민감한 캐릭이다 보니까 쉽지가 않죠. 자, 요게 이제 마법진이거든요. 어, 마법진 뜰 때 wizard는 컨트롤을 좀 해줘야 돼요. 자, 칠 층 클리어. 어, 올라왔고요. 플레이 해보면은 장비가 좋은 경우에는 상당히 빨라요, wizard도. 근데 이제 패스 방어구로 가면은 약간 이제 상태 이상이 많이 들어오니까 답답한 거는 있죠. 대신에 방어력 감소 그런 개념이 없으니까 wizard는 방어력 무시거든요. 그래서 상층에서 플레이하기가 좀 편하죠. 그러니까 캐릭터마다 이제 다 장단점이 있어요. 자, 크림슨 한 방 던져주고. 그리고 라미아 하실 때는 흑룡각인을 차는 게 좋아요. 지금 수룡 차고 있는데 이거 수룡은 별로 안 좋거든요. 왜냐면 마법진 터졌을 때 거의 한 방에 죽어요, 수룡 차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수룡을 차고 하면은 컨트롤을 잘해야 돼요. 흑룡 차면은 한 방까지는 잘하면 버텨요. 그래서 wizard는 흑룡각인 좀 퍼센트 높은 거 착용해주시면은 수월하고요. 아이템이요? 아이템 별로 안 비싸요. 아이템이 비싼 게 비싼 거보다 이제 캐시 버프들로 올라가는 거죠. 이런 거 이제 뭐 캐릭터 강화 증폭하고 스탯 박스 이런 거 먹고 올라가는 거죠.
격수 캐릭하고는 좀 달라요. Wizard 장비가 좀 약하더라도 버프들을 이용해서 올라가면은 다 게임할 수가 있습니다. 장비값은 그렇게 안 비싸요. 요즘에 시세가 엄청 많이 떨어져가지고 진짜 재밌게 즐길 수 있어요. 적당한 과금으로. 아예 생 무자본으로 하려면은 진짜 힘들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적당히 썼을 때 되게 괜찮은 클래스기도 하고 Wizard도 나름대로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이제 격수 캐릭과 다르게 이게 max공이 없다는 게 Wizard의 이제 최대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격수 캐릭 경우는 이제 max공을 맞추고 나면은 공격 성공률을 많이 올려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Wizard는 보면은 공격 성공률이 삼만 오천이잖아요. 의미가 없어요. 공, 공격 성공률 자체가. 그러니까 많이 달라요. 일반 격수 캐릭하고 Wizard하고. 그리고 되게 예뻐요. 보면은 무기 방패도 굉장히 예쁘고, 여기 이제 방패고요. 옷도 되게 예쁘죠. 확실히 크로노스가 이 방어구나 무기를 만들어내는 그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Wizard를 플레이했을 때 이런 만족감을 좀 받을 수가 있거든요. 나이트도 보면은 무기가 굉장히 멋있어요. 프라임건부터는 막 그 영험한 기운이 막 뿜어져 나온단 말이에요. 되게 멋있죠. 그러니까 Wizard 타워가 보이잖아요. 양옆으로. 이 타워에서 좀 벗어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스턴에 많이 걸리니까. 프라임은 스턴 같은 게 잘 안 걸려요. 좋은 악세 장비를 착용하면 할수록 Wizard는 강력해지는 클래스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매력적이죠, 사실은. 자, Crimson 한 방 던져주고, 그리고 레벨별로 날개도 되게 멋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백 레벨을 찍으면은 하얀색 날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백오십 레벨을 찍으면은 날개가 검은색으로 바뀌어요. 근데 뭐 날개 옵션이 있는 거는 아닌데 십 레벨 찍으면은 캐릭터가 좀 멋있죠. 그리고 무한자도 멋있고요. 아, 감기에 걸려가지고 아, 목이 좀 아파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한번 걸리면은 꽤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금방 안 낫더라고요. 십 층 올라가 볼게요. 텔레포트 써주고 이런 느낌으로 잡을 수도 있어요. 부두셋이요? 옛날에 부두셋이 어떻게 보면 지금의 프라임 방어구랑 똑같아요. 지금에는 이제 프라임 방어구나 하데스 방어구가 워낙에 좋으니까 옛날에 그런 느낌이죠. 며칠 전에 피케이 컨텐츠 올려놨는데 옛날보다 못하지만은 그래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도 옛날에 아레나 서버 있을 때 아레나 서버에서 피케이 많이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좀 유료화도 하고 그랬었는데 저는 오히려 그때가 더 유료화 때도 했었는데 Wizard가 레이드 할 때 좀 느리기는 해도 Wizard의 매력에 빠지면 다른 클래스는 하기가 싫어요. Wizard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게요. 지금은 사실 컨텐츠 할 게 많지 않은데 뭐 차후에 또 업데이트가 되겠죠. 라미아 십일 층이 최대층일 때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십오 층까지. 자, 십일 층 클리어. 아, 이동부 나왔어요. 사실 이동부는 많이 있어가지고 안 나와도 되는데 또 나왔네요. 이동부가 지금 굉장히 많이 쌓였어요. 그러니까 이 라미아 이동부를 하루에 한 번씩 피브이피 서버에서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소진되는데 Wizard는 빨리 소진시키기가 힘들어요. 왜냐면은 잡는 속도 자체가 격수 캐릭이 좀 더 빠르기 때문에.
그리고 wizard는 한 번 갈 때 이십오 층까지 가거든요. 격수 캐릭은 십칠 층까지만 가도 되게 재밌어서. 그리고 요즘에 확실히 크로노스 회사가 딴 제거다고 되게 운영을 잘하거든요. 그래서 플레이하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만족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네 가지 클래스를 다 해봤거든요. 근데 다 재밌어요. 나름대로 다 재밌는데 그래도 wizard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는 이제 뭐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보시고 많이 물어보거든요. 어떤 클래스가 좋은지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다 해본 바로는 다 비슷해요. 비슷비슷하고 캐릭터마다 장단점이 뭐 그 정도지, 뭐 특정 클래스가 엄청 좋다 이런 거는 없어요. 가보자고요. 십삼 층. 요거 나무 몹은 가운데서 그냥 잡으면 되는데 여기가 스턴이 좀 걸려요. 그러니까 요 타워들이 걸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이제 타워를 좀 피해서 어, 잡는 게 이제 팁이고요. 요런 게 이제 시간이 좀 걸리는 거죠. 방금 침묵 들어왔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wizard 플레이할 때는 여기 딱 있거든요. 십삼 층에서는 몹이 나왔을 때 석하님은 아홉 시 방향으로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가야 돼요. 왜냐면 이제 다른 곳으로 가면은 다 마법진 뜨거든요. 석하는 유일하게 이 자리에서만 안 떠요. 마법진. 아홉 시 방향에서 잡아야 되고요. 이 자리에서 잡으면 돼요. 잡는 속도 그냥 예술이죠. 격수 캐릭은 더 빨라요. 이거 뭐. wizard는 그냥 이 정도의 느낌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서와요. 저녁 식사했어요? 하얀 몹이 아홉 시에요. 아홉 시. 이쪽 방향에서 잡으면 되고요. 반가워요. 우리 롱소드님 어서와요. 저도 이제 운동 좀 하고, 운동을 오늘 한 1시간 반 정도 했어요. 그리고 식사하고 그러고 왔죠. 원래 오늘 컨디션 좀 안 좋아가지고 방송 안 할까 하다가 그냥 켰죠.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격수 캐릭도 되게 좋아하고 wizard도 좋아하는데 나중에 이제 기회 되면은 타이탄도 한번 방송을 해봐야 되겠어요. 지금 당장에는 타이탄이 좀 안 끌려가지고 안 하는데 나중에 이제 기회 되면은 타이탄도 한번 해봐야죠. 어, 그러니까요. 우리 롱소드님도 감기 조심하세요. 저는 딸이 걸려가지고 왔어요, 학교에서. 그러니까 지난주부터 애기가 좀 열이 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이제 좀 붙어 있잖아요. 같이 옮아가지고 저도 걸렸죠. 뭐 강해진 거보다 캐시 버프를 많이 먹었죠. 원래 wizard는 사실 버프빨로 가는 거예요. 격수 캐릭은 반각으로 가는 거지만은 wizard는 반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캐시 버프 어차피 똑같은 것 같아요. 뭘 플레이하던 간에 거의 너무 좋아요. 요즘에는 격수 캐릭으로 할 수도 있고 wizard로 할 수도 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죠. 다 플레이 해보니까 캐릭터마다 다 장단점이 있으니까 어떤 게 좋다 이렇게 말하기도 힘든 것 같아요. 또 wizard는 피케이 하는 재미도 있어가지고 여러모로 이제 재미가 많거든요. 대신에 이제 요 라미 때는 좀 wizard는 신경을 좀 써야 돼요. 왜냐면은 이 퀵슬롯하고 같이 걸리면 그냥 죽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이제 인벤토리 창을 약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 그래서 딱 열면은 바로 상태 물약 먹을 수 있게끔 이런 느낌으로.
롱서드님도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Wizard 진짜 좋아요. 여기에다가 지금 제가 좀 속도가 느린 거지만 권능의 손길 발라놓잖아요. 그냥 녹아요. 격수 캐릭하고 진짜 달라요. Wizard는 권능을 딱 바르는 순간에 진짜 그냥 예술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격수 캐릭은 보통 스킬이 단조롭잖아요. 뭐 네메시스랑 Devout만 쓰잖아요. 근데 Wizard는 여러 개 쓰니까 이 마법 발동이 더 잘 된단 말이에요. 권능이 계속 터져요. 그리고 심지어 무한자 스킬 킬 때도 권능이 터지거든요. 엄청 좋죠 뭐. 그러니까 이게 권능의 손길이 터지는 빈도수가 격수 캐릭에 비해서 훨씬 더 커요, Wizard가. 그래서 보스몹 잡 예술이죠. 대신에 이제 컨트롤을 좀 잘해야 된다는 거. 근데 사실 속도만 놓고 보면은 나이트 못 따라가요. 나이트가 최고죠. 나이트가 엄청 재밌기는 한데 이게 데미지가 없다는 것도 되게 큰 장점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가지고 다른 캐릭을 육성할 때보다 Wizard는 사냥 효율 자체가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더 높아요, 일반 캐릭에 비해서. 왜냐면 격수 캐릭은 뭐 신변 스킬을 딱 썼을 때 미스가 많이 뜨거든요. 그럼 몬스터가 한 칠십 퍼센트 잡혀요. 근데 Wizard는 백 퍼센트 다 잡혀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근데 Wizard 하시려면은 캐시 버프 항상 있어야 돼요. 왜냐면 캐시 버프 없으면 굉장히 다, Wizard는 캐시 버프빨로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방송할 때 항상 먹고 하잖아요. 캐시 버프 여기 안 먹으면은 답답해요. 자, 십오 층. 여기는 마법진이 없어가지고 그나마 되게 괜찮은 편이에요, 십오 층은. 대신에 스턴하고 뭐 마법들은 많이 걸리죠. 또 요즘에는 진짜 아이템 값이 많이 내려가가지고 이게 접근하기가 되게 쉽죠, 뭐 플레이하기가. 아, 득템이요? 어제 라미아 한 세 시간 했는데 아무것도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기본만 먹었어요. 근데 저는 뭐 템을 먹으려고 하는 것보다도 그냥 뭐 방송하는 재미로 하는 거죠. 제가 방송하면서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하고 소통하고, 저는 그렇거든요. 뭐 이렇게 게임을 뭘 먹어야 되겠다 이런 거는 그냥 없어요. 그냥 나오면 나오는 대로, 있으면 이 편이라 특별히 욕심을 못 있는 대로 거에 맞춰서 가고, 없을 때는 또 없는 거 나름대로 준비해서 가고 그런 거죠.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제가 득템을 해서 좋은 템을 얻는 것보다 크로노스 유저분들이 많이 늘어나가지고 많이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게 이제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 왜냐면 모든 게임이 그렇거든요. 유저가 없으면은 유지가 안 돼요, 게임이. 그러면 결국에는 없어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유저분들이 남아서 지켜주고 그러면은 오래 가잖아요, 게임 자체가. 그럼 좋은 거죠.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순식간에 그냥 십오 층 클리어 녹여버리죠? Wizard는 이런 매력이에요.
넘어가 보자고요. 한 방 던져주고 보자고요. 이게 사실 십육 층이 최대 고비층이에요. 라미아의 십육 층에서 퀵슬롯하고 마법진 동시에 들어오니까 여기서 많이 죽거든요. 근데 이 십육 층이 어려우신 분들은 입구로 데리고 오면 돼요. 입구에서 잡으면은 마법진이 안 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십육 층을 잡는 꿀팁이니까 알아두시면 참 좋죠. 자, 일단 첫 번째 몹 클리어. 그러니까 이게 헬스 방어구만 입어도 지금 max 방어력이 나오니까 충분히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정도의 느낌으로 플레이를 해주시면 돼요. 중요한 거는 Dread Force를 잘 써줘야 되고요. Dread Force가 몬스터 공격력을 깎는 거예요. 왜 Dread Force 안 쓰면은 라미아는 쉽지가 않아요, wizard는. 자, 두 번째 몹 클리어. Crimson 한 방 던지고 똑같이 데리고 오면 돼요. 요게 이제 퀵 슬롯이거든요. 여기 물약창이 뜨는 게 여기 물약을 못 쓴다는 거예요. 이 퀵 슬롯이 걸려있는 동안만. 그러니까 이게 십육 층에서 들어오는 마법들이요, 이 퀵 슬롯하고 침묵이 걸리는데 침묵은 스킬을 잠깐 동안 못 써요. 그런 마법들을 잘 피해가지고 클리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wizard도 이렇게 스무스하게 라미아 올라갈 수가 있어요. 십육 층 클리어. 볼게요. 십칠 층 오면은 일단 가까이 가서 Dread Force 먼저 써주고요. 자, 입구 쪽으로 데리고 오면 돼요. 아, 잡아보자고요. 침묵하고 스턴이 좀 걸리거든요. 그리고 마법진이 뜨는데, 그러니까 라미아가 피, 피가 많이 없을 때 마법진이 뜨기 때문에 입구 쪽에서 잡으면은 마법진이 안 떠요. 그래서 wizard로 플레이 하실 때는 대부분 입구 쪽에서 잡아주시면 되고요. 십삼 층만 좀 달라요. 십삼 층은 몹이 나오는 거에 따라서 마법진 뜨는 곳이 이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십삼 층은 좀 플레이 하시면서 익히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은 십칠 층 클리어. 정비 한 번씩 해주고 바로 십팔 층 넘어갈게요. 십팔 층부터는 몬스터가 피통도 늘어나고 방어력도 굉장히 늘어나요. 근데 wizard는 어차피 방어력 무시니까 상관은 없는데 대신에 이제 잡는 속도가 좀 느리죠. 주력으로 Curse of Lapis 스킬을 써주면 되고요. 그러니까 wizard 마법 중에 가장 센 마법으로 Curse of Lapis가. 층 클리어. 더 걸리네요. 자, 십구 층 가보자고요. 삼 분 이십 초 정도 걸리네요. 자, 십구 클리어. 자, 볼게요.
스카디 쉴드. 스카디 쉴드가 그 백이십 렙 때 착용하는 거거든요. 일 층. 라미아에서 제일 힘든 층이죠. 이십일 층. 자, 이십일 층 클리어. 아, 네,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저녁 식사했어요? 이게 베르키엘만 넘어가면 되거든요. 베르키엘까지 스턴이 걸리니까. 그래도 이십일 층보다는 훨씬 수월해요, 베르키엘이. 가보자고요.
야, 네, 또 나왔네요. 다음 층 넘어가 보자고요.
자, 이제 가볼까요? 물약이 조금 좀 더 사고 가야겠네. 지금이라도 도망칠 기회를 주지. 더 이상 물러설 곳은 없다. 다 잡았어요. 자, 라미아 이십오 층 클리어. 자, 오늘은 라미아의 나락 이십오 층까지 클리어 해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